자, 케틀벨 스윙 시작하고 체력 다들 엄청 많이 좋아지셨죠? 제 방법 그대로 따라 하신 분들은 진짜 극적으로 좋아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댓글을 보면은 한참 잘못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긴 한데요. 그거는 차츰 해결해 나가기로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딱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만 준비를 했습니다. 조회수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딱 도움되는 분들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케틀벨 스윙 하면서 아마 이런 생각 하셨을 겁니다. 케틀벨 스윙 다 좋은데 조금 지겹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시작하면은 똑같은 걸 1년 이상 해도 크게 지겹다는 생각을 잘 안 하거든요. 그런데 저 같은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죠? 대부분 한 두 달만 해도 지겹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케틀벨 스윙 변형 동작 7가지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저 같은 경우는 맨날 똑같은 케틀벨 스윙을 하는 거를 선호를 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맨날 똑같은 케틀벨 스윙을 하면은 케틀벨 스윙 자체를 엄청나게 잘하게 됩니다. 맨날 똑같은 거 연습을 하니까요. 그런데 단점은 케틀벨 스윙 자체에 적응을 해버리게 되는 거죠. 즉 운동 효과가 없어지는 겁니다. 물론 이제 중량을 올려주면서 하면은 큰 문제는 없어요. 계속 발전하고 더 특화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선수라면은 좋은 거죠, 그죠? 그런데 일반인한테는 크게 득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더 무거운 케틀벨을 구매하는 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집에 막 케틀벨 너무 많아지면은 좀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차라리 주기적으로 운동의 종류를 바꿔주는 게 골고루 발달되는 면에서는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돈도 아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안드릴 케틀벨 운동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7가지라고 했잖아요. 잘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기본적으로 케틀벨 스윙을 할 줄 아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초적인 케틀벨 스윙 연습 방법은 이 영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케틀벨 스윙 연습이 좀 필요하다, 난 너무 초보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여기 제가 썸네일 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요 썸네일을 찾아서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소개시켜 드릴 거는 바로 양손 스윙입니다. 그 양손 스윙은 뭐 누구나 다 아시죠? 근데 이제 양손 스윙이 가장 많이 쓰이냐면은 다른 케틀벨 스윙 중에서도 가장 파워를 내기가 좀 쉬워요. 그리고 난이도도 좀 낮고요. 그래서 이제 무거운 중량을 다루기가 좀 좋거든요. 근데 문제는 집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케틀벨 하나 가지고 쓰시기 때문에 금방 가벼워지는 듯한 느낌이 조금 들 겁니다. 어쨌든 한번 보여드리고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뭐 아시다시피 코크스크류 엉덩이 뒤로 힙 힌지하고 이렇게 기울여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양손 케틀벨 스윙이라 그러죠. 그죠? 그리고 이제 하다 보면은 중량이 가벼워진다. 그러면 이제 강도를 높여야 되는데, 강도를 높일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이 뭐냐면 바로 밴드를 이용을 하는 거예요. 밴드.
그래서 overspeed eccentric 스윙이라 그러는데 밴드 장력을 이용을 해서 강도를 높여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설치부터 해봐야 되거든요. 설치 어떻게 하냐면은, 자, 보면은 이렇게 먼저 지금 내가 이쪽 방향에서 잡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자, 이렇게 잡는 방향 좀 짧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 긴 거 있죠? 이 긴 거를 반대쪽으로 끌고 와요. 그리고 이 고무 밴드 아래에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밴드가 걸리겠죠? 그리고 빠지지도 않아요. 이렇게 해야. 이 밴드, 이 긴 부분이 여기 아래로 내려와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팅한 다음에 여기를 밟아주는 거야. 여기 양쪽 끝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밟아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케틀벨 스윙이랑 똑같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똑같이 하시면 돼요. 양손 스윙이랑 던지고 딱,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뭐냐면은 케틀벨이 밴드에 묶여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케틀벨 스윙 템포가 빨라져요. 그거를 좀 감안해서 하셔야 돼요. 이거는 특히 이제 떨어질 때 가속이 이렇게 붙는단 말이에요. 이 가속이 붙으면서 여기 이 힙 힌지 자세 만들 때, 엉덩이 뒤로 빼는 자세 만들 때 이게 햄스트링하고 엉덩이 쪽에 에너지가 빵 하고 저장이 돼요. 탄성 저장. 그러니까 고무줄처럼 얘네들이 쭉 늘어나거든요. 이 늘어나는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 그 다음 더 세게 힘을 쓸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서 운동 강도를 높이는 방법이 있다. 근데 이 방식은 처음에는 솔직히 추천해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이게 그 인대나 뭐 이런 쪽에 부담이 조금 심할 수 있거든요. 요거 조금 케틀벨 스윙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신 분들, 한 반년 이상 하신 분들이 하시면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데드 스탑 스윙이라는 게 있어요. 데드 스탑 스윙. 뭐냐면은 하고 내려놓고 다시 두 번째, 다시 세 번째, 이런 식으로 한 번씩 하면서 내려놓는 케틀벨 스윙이거든요. 근데 요거 방식은 뭐냐면은 제가 처음에 케틀벨 스윙 가르쳐주는 영상, 여기 뜨는 거 가르쳐주는 영상에서 케틀벨 스윙의 전 단계 운동으로 알려드렸거든요. 그냥 자세 연습하시라고. 그런데 힘은 얘가 더 많이 들어요. 힘은. 왜냐면은 우리 케틀벨 스윙을 할 때 엉덩이 뒤로 빼고 올라가고 요게 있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엉덩이 뒤로 뺄 때 여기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탄성력하고 일어날 때 근육이 수축하는 힘, 이 두 가지 힘이 합쳐져서 케틀벨 스윙이 되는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overspeed eccentric 스윙은 이 탄성력을 조금 더 강조한 느낌인 거고, 이 데드 스윙은 이 탄성력은 최대한 줄이고 근육이 수축하는 힘만 키우는 케틀벨 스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케틀벨 스윙보다 같은 중량이면은 얘가 더 힘듭니다. 예, 실제로 해보시면 알아요. 똑같은 반복수 해보세요. 죽어, 얘는 진짜 힘들어. 오케이, 이해됐죠? 그 다음에는 한팔 케틀벨 스윙입니다. 한팔 케틀벨 스윙은 한 팔로 하는 거죠. 한 팔로. 그래서 이제 같은 무게더라도 한 팔로 잡고 하기 때문에 얘가 훨씬 더 무겁게 느껴져요. 그리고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몸이 한쪽만 잡고 있으니까 이 비틀어지려는 힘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 비틀어지는 힘을 막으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코어 쪽이라든지 그런데 힘이 훨씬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좀 보여드리면은 뒤로 빼고 한 손으로만 잡으면 돼요. 근데 이때 한 손으로 잡을 때 몸이 이게 어깨가 이렇게 비틀어지거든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요 손으로, 노는 손으로 터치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던지고 나서 일어섰을 때도 한쪽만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틀어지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해서 이쪽 여기 물갈퀴 영역이라 그러는데 여기로 터치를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해놓은 상태에서 던지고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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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하면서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래서 많이 실수하는 게 이거 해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된다든지 하는 실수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되지 않게 터치하는 연습 많이 하시고요. 오케이, 됐죠? 그리고 한 팔 케틀벨 스윙이 어느 정도 익숙해졌으면은 hand to hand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손을 계속 바꾸는 겁니다. 바꾸는 거예요. 이건 근데 충분히 연습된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놓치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면은 엉덩이 뒤로 빼고 이렇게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이때 이 손잡이를 이렇게 이 상태, 이 가로로 된 상태보다는 이렇게 세로로 세워서 바꾸는 게 나아요. 가로로 바꾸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생각보다. 세로로 세운 상태에서 바꾼다. 그래서 제가 이쪽을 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세로로 세우고 바꾸고, 세우고 바꾸고, 세우고 바꾸고, 세우고 바꾸고 해주면 됩니다. 한 팔 스윙에 비해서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자, 손을 바꿀 때마다 이쪽으로 틀어지려는 힘이 갑자기 이쪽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이 몸통의 근육이 훨씬 더 많이 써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를 계속 바꿔가면서 하셔도 되고, 혹은 이제 한 팔 케틀벨 스윙을 할 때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거든요. 5개 하고 손 바꾸고 반대쪽 5개를 할 수도 있어요. 힘이 조금 딸리면, 악력이 조금 딸리면 그런 식으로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그냥 3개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고 손 바꾸고, 하나, 둘, 셋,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 거죠. 오케이, 뭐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할 수 있으니까 hand to hand 스윙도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더블 스윙이에요. 더블 스윙은 이렇게 같은 무게 두 개를 이용을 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들고 하면은 무거운 무게로 케틀벨 스윙을, 양손 케틀벨 스윙을 하는 거랑 비슷하겠죠. 그런데 이제 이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따로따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게 흔들흔들 할 거예요, 케틀벨 스윙을 할 때. 그러면서 코어 쪽이 조금 더 자극이 됩니다. 그래서 같은 무게라면 뭐 24kg 하나를 할 수도 있고 12kg 두 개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12kg 두 개로 하는 게 훨씬 더 무겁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해보시면 괜찮습니다. 이 케틀벨 핸들을 놓는 게 되게 중요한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일자로 놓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보통은 이렇게 V자로 많이 하세요. 그리고 조금 무겁다 싶으면은 역 V자 이렇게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요. 이렇게. 그래서 바로 보여드리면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우리 양손 스윙보다 조금 더 넓게 서야 돼. 왜냐면 이게 두 개다 보니까 그런 게 조금 차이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 엉덩이 뒤로 빼고 두 개 다 잡고 던지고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블 스윙을 같은 무게로도 할 수 있지만은 다른 무게로도 할 수 있거든요. 이걸 하나 빼볼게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한쪽은 10kg, 한쪽은 12kg로 준비를 했어요. 아마 이거 보여드리면은 어느 쪽으로 하면 되나요? 어느 쪽이 더 무거워야 되나요? 뭐 이런 식으로 묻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일단은 번갈아 가면서 하세요. 번갈아 가면서 하시다 보면은 이상하게 안 되는 쪽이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오른쪽이 무거우면 더 안 되고 어떤 사람은 왼쪽이 무거우면 더 안 되거든요. 안 되는 쪽을 좀 더 많이 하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방식으로 하면은 우리가 이제 비대칭이 좀 심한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비대칭이 심한 분들이 교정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100%라고 얘기는 못 하는데 내가 부족한 부분, 어떤 분은 뭐 왼쪽이 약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오른쪽이 약할 수도 있잖아요. 이게 비대칭 더블 스윙으로 어느 정도 완화가 될 수 있다. 뭐 완벽하게는 어렵겠지만은, 그래서 이렇게도 조금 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한팔 스윙 아까 한다 했잖아요. 한팔 스윙을 할 때 이렇게 이 어깨 라인이 이렇게 거의 평행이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한팔 스윙을 해도. 근데 이렇게 많이 돌아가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런 경우에 요거를 해주시면은 굉장히 많이 고쳐져요. 이렇게 회전이 많이 되면은 허리를 순간적으로 삐끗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많이 해주시면은 좋습니다. 그런 경우에. 자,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마무리 할게요. 똑같이 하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10kg, 12kg로 이제 한 2kg 정도 차이를 뒀는데, 요건 조금 적은 편이에요. 실제로 한 4kg에서 8kg 정도 차이를 주는 게 괜찮습니다. 네, 실제로 뭐 조금 휘청거릴 정도로 느낌이 드는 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 처음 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차이를 좀 적게 두고 하시다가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차이를 벌려서 한 4kg, 8kg로 늘려가시는 게 좋아요. 자, 지금까지 운동 자세를 배웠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 프로그램을 사용해야겠죠. 그냥 마구잡이로 하면은 좋아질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죠? 아마 지금까지 그냥 아무렇게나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제가 소개해드린 이제 케틀벨 스윙 운동법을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죠? 그 운동법이 크게 두 가지였죠. 그죠? 첫 번째가 10개 10세트, 휴식시간 한 2분 정도 두라 그랬죠. 그죠? 그리고 10초 운동 50초 휴식 법칙. 이거는 처음에 한 10분 정도, 총 10세트 정도 하시다가 30분까지 늘려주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운동법하고 7가지, 지금까지 배운 7가지 운동 자세를 적절하게 섞어서 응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만 해도 총 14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떻게 응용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10회 10세트를 할 건지 아니면 10초 운동 50초 휴식 법칙, 그거를 사용할 건지 둘 중에 하나 고릅니다. 그리고 골랐으면은 여기서 내가 어떤 운동을 할지를 고르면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양손 스윙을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양손 스윙을 막 한 달 정도 진행을 해요. 한두 달 정도 진행을 해. 그러면은 좀 질릴 거 아니에요. 질리면은 뭐 한팔 스윙으로 바꾼다든지 혹은 overspeed eccentric 스윙으로 바꾼다든지 해서 바꿔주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달, 한두 달 정도 진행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같은 운동 프로그램을 한 두세 달 진행을 하면은 몸이 적응을 해버리거든요.
두세 달 정도 뒤에는 10초 운동 50초 휴식 법칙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는 아마 그 10개 10세트 프로그램 하시면서 힘이 좀 세졌기 때문에 더블 스윙 같은 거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혹은 한 팔 스윙을 하셔도 똑같이 중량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바꿔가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뭐 그런 분들도 있거든요. 너무 빨리 질리는 분들도 있어요. 맨날 다른 걸 했으면 좋겠다라는 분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훈련 프로그램, 뭐 예를 들어서 10개 10세트 프로그램을 하기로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운동 종류 있죠. 7가지 종류 제가 가르쳐 드린 거, 그거를 매번 바꾸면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뭐 사다리 타기를 하든 아니면 뭐 주사위를 던지든 해가지고 그때그때 다른 걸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신 프로그램을 일정하게 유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프로그램을 두세 달 정도 하셨으면은 다시 10초 운동 50초 휴식 법칙으로 바꿔서 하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영상을 보셨다면은 케틀벨 스윙 종류가 생각보다 정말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을 겁니다. 사실 양손으로 하는 케틀벨 스윙하고 한 손으로 하는 케틀벨 스윙이 국밥이긴 해요. 저는 거의 그것만 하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국밥이 맛있어도 계속 같은 것만 먹으면 질리잖아요. 그죠? 저는 솔직히 잘 안 질리는데 대부분 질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을 지속하지 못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다양하게 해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더 많은 종류의 케틀벨 스윙을 소개시켜 드린 거고요. 이번 영상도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관장이었어요.